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요청 자료인데 모차르트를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질문이 있으셔서 짧게 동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모차르트 3번, 4번, 5번 다들 많이 하시잖아요. 어릴 때부터 또는 공부를 계속 하시면서 중간중간에 과제곡, 콩쿨곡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사실 모차르트로 시작해서 공부가 모차르트로 끝나는 것 같아요. <laughs> 물론 어려운 건 바흐도 어렵지만, 근데 이제 모차르트를 하는데 우리가 모차르트를 이해하고 이렇게 연주를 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공부를 많이 하고 막 책도 읽어야 되고 막 이렇게 막 자료도 찾아봐야 되고 그 시대 때 역사적인 사건이 뭐가 있었는지, 모차르트의 심적 변화가 어떤 상황에 처해서 어떻게 이렇게 있었는지 그런 것까지 이제 알면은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만들어진 연주가 어떤 상태에서 만들어진 건지 이제 인간적으로 이해를 하게 돼서 이제 더 쉽게 다가가는 방법도 있는데, 일단 그런 거는 이제 음악적인 내용이, 음악 외적인 내용이고, 오늘은 모차르트의 기본적인 리듬에 관한 연습 방법을 간단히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모차르트의 리듬이 뭐냐 전형적인 리듬이 16분음표 4개 따따따따 해서 슬러 2개, 각활 2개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이 리듬 딴따따딴따따딴따다 이런 것도 있고, 이건 이제 3번 또는 그런데 5번에도 이런 리듬이 나오고 이제 4번에도 계속 4번에도 나오는구나. 이런 식으로 이런 리듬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이거를 제가 일단 오늘 연습하는 걸 소개를 해볼까 해요. 일단 오늘 소개해드릴 연습 방법은 우리 이제 저의 지도 교수님이 이제 쓰신 책 Feet in 15 Minutes라는 이제 기본기 교재인데, 거기서 이제 나오는 연습 방법이에요. 나중에 제가 지금 악보가 없어가지고 지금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아마 다른 책에 제가 아마 shifting 하는 그 영상 거기다가 올려놨을 거예요. 다음에 제가 한번 댓글로 이렇게 달던지 사진 한번 첨부해 보겠습니다. 아무튼 그 기본기 연습을 할 건데, 그냥 그게 이제 사실은 활이 손가락이 없으면은 이런 리듬이잖아요. 근데 이게 사실은 이게 활만 가지고 하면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움직일 때 팔꿈치가 이렇게 올라가면은 뭐가 좀 굳어있죠? 손가락이 이렇게 좀 여기도 이제 다 이렇게 빳빳하게 뭐 움직이기보다는 팔꿈치 때문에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다고 이렇게 내려볼게요. 재빠르긴 한데 편하긴 한데 움직임이 되게 불편해요. 뭐가 불편하냐면은 막 활을 바꾸고 막 손가락 막 칼라 색을 입히고 막 이렇게 하는데 도움이 안 된단 말이에요, 많이. 그러니까 약간 움직이고 유연할 수 있게 팔꿈치와 손목이 거의 이제 수평 정도로 이렇게 마주할 수 있는 요 각도. 이렇게 올라가지, 팔꿈치가 손목에 올라가지 말고 또는 너무 내려가지 말고 손목에 비해서 이렇게 마주 볼 수 있는 요 정도 각도가 좋습니다. 마주 볼 수 있다는 건 이렇게 활을 올렸을 때 이렇게 거의 마주 보잖아요. 지금 이렇게 뭐 이렇게 하면 사실 너무 올라간 거고, 그럼 요 정도 편하게 이렇게. 그리고 물론 팔꿈치가 줄이 바뀔 땐 같이 움직여줘야 돼요. 팔꿈치가 안 움직이면은 이렇게 지연에서는 이런 일이 일어나겠죠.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오늘 이 리듬만 해볼 거예요. 이 리듬 팔 건데 이 리듬 하나만 하셔도 모차르트에서 공통되는 부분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거를 해결을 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일단 그 연습 방법은 뭐 별거 없고 모든 음을 0번을 짚지 않고 개방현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연습을 하는 건데 포인트가 있어요. 포인트는 첫 번째 개방현을 아까 말씀드렸지만 개방현을 사용하지 않는 것과, 그리고 손가락을 웬만하면 미리 준비하는 거. 다음 줄로 넘어갈 거. 예를 들어서 그 다음에 D현으로 이제 1번에 넘어가야 되는데 요걸 미리 이제 짚어서 준비를 한다든가 이렇게 재빠르게 연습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손가락을 다 떼지 않아요.
이렇게 뜨지 않아요. 자, 손가락을 왼손을 짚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짚고 누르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 피아노처럼 이렇게 떼는 방법이 있죠. 근데 초보자분들은 이제 헷갈리니까 이렇게 다 떼실 거예요. 이렇게 그러지 말고 따라리라 그냥. 그리고 다른 방법은 짚고 짚고 짚으면서 떼고 짚으면서 떼고 짚으면서 떼고 짚으면서 떼고 짚으면서 떼고 이런 방법도 있고, 이거는 이제 다음에 필요할 때 이제 설명 드릴 거고, 아무튼 오늘 손가락 짚을 방법은 이렇게 짚을 건데, 이거를 따라서 해보세요. 4번씩 짚었죠? 그 다음에 활 떼지 말고 1, 2, 3, 4. 그 다음에 개방현 쓰지 않습니다. 4, 1, 2예요. 2, 3, 4, 1. 그 다음에 3, 4, 1, 2. 4, 1, 2, 3. 이게 어려우실 거예요. 그 다음에 1, 2, 3, 4. 다시 이제 2, 3, 4, 1. 3, 4, 3, 4, 1, 1. 그 다음에 4, 1, 2, 3. 똑같이. 여기 어려워요. 어려워요. 여기도 0번 쓰지 않아요. 3, 2, 4번.
이게 사실 지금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쉬워 보이지만 일상 막상 해보시면 정말 손가락이 움직이지 않으실 거예요. 전공생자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선생님이 항상 말씀하신 건데 연습하지 않으면 못한다고. 자, 다시 설명. 자, 그리고 이제 왼손이 이제 어떻게 시스템 되는지 말씀드렸죠. 정리를 다시 하면은 개방현 쓰지 않아요. 그리고 손가락 웬만하면 다 짚고 유지하시고요. 손가락 넘어갈 때 미리 준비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손목 각도는 이렇게 너무 이렇게 세우거나 너무 이렇게 뉘우지 않고 이렇게 적당히 이렇게 예쁜 모양으로 짚어주시는데, 이게 G현에서 A현으로 이렇게 E현 쪽으로 갈수록 약간 손목이 약간 팔꿈치하고 약간 이렇게 이동할 수 있어요. 약간 이동하시고요. 손목도 약간 뉘어서 이렇게 유연한 각도로 이렇게 움직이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이걸 이렇게 움직이면은 이 모양이 이렇게 되잖아요. G현 각도에서 D현 쪽, A현 쪽으로 그대로 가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사실 웃기잖아요. 이렇게 하는 사람 바이올린 전 세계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약간 손목이 약간 뉘어진 듯 하면서 약간 이동을 하시는 게 음정이 잘 맞으실 거예요. 이렇게. 그럼 E현 쪽에 이제 각도 예쁘게 다시 나오죠. 그 다음에 이렇게 G현에서 이렇게. 그리고 폭이 크지 않아요. 크게 움직이지 않아요. 이렇게 너무. 여기서 이렇게 이만큼, 이만큼, 이만큼 안에서 다 이루어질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오른손 각도 너무 뒤로 넘어가거나 너무 앞으로 나오지 않거나, 4번이 뻗는 게 힘드신 분들은 약간 두 번째 손가락이랑 마주 보실 정도의 각도로 나오셔도 돼요. 엄지가 약간 위로 있죠? 근데 엄지를 약간 앞으로 뻗은 다음에 손가락을 약간 뉘어주시면 좀 편할 수 있어요. 이렇게 속도가 약간 붙을 수 있어요. 근데 항상 주의할 거는 이게 손가락이랑 왼손이랑 오른손 안 맞아서 막 밀리지 말고 깨끗하게 이걸 이제 반복적으로 계속 하셔야 돼요. 자, 팔 아까 말씀드렸던 그 중간 팔꿈치 각도에서 위로 올린 각도 말고 이런 거 이제 이런 거는 그러니까 바람 들어간 소리 낼 때 이제 쓸 때 좀 더 올리면 좋은데 지금 그거 아니고 이렇게 너무 이렇게 헤비하게 이렇게 누를 것도 아니니까 중간 각도에서 팔을 이만큼 쓰고 쓴 만큼 오고 쓰고 자, 빰, 빠빠빰, 빰빰빰, 빰빰빰, 빰빰 일정한 위치에서 계속 움직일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손가락은 적당히 그냥 가볍게 잡아준 상태에서 그냥 적당히 이제 반응을 이렇게 할 수 있게 이 정도 그냥 이렇게 너무 꽉 잡지 말고 너무 이렇게 헐렁헐렁 이렇게 막 놓으실 정도로 잡지 않고 그냥 이렇게 잘 걸려 있는 상태. 잘 보시면 이제 활 각도 넘어가는 게 이제 불편하실 거예요. 이런데 사이를 이런데 이제 각도를 거의 줄이 닿을 정도로 넘겨주셔야 돼요. 그래야 레가토로 잘 넘어가요, 깨끗하게. 모차르트는 슬러와 슬러가 아닌 부분에 대한 발음을 정확하게 해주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왜 그러냐면은 이제 슬러가 두 개, 두가 되는 거를 낭만적으로 해석을 하면 띠양 띠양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모차르트는 정말로 띠안 띠안 띠야빠빠 띠야빠빠 이렇게 정확하게 발음을 항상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강약 중강약 얌빤 띠라디라디라 얌빰 따라서 또는 땀빰 빠밤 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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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약 중강약에 항상 이제 중요한 포인트를 다 두고 있어요. 그리고 화성 1도, 4도, 5도, 1도 뭐 진행이라든가 강한 화성, 도미넌트 화성, 뭐 지배하는 화성, 뭐 그리고 또 5도 토니카 뭐 이런 화성들에서 이제 좀 더 이렇게 힘을 주고, 나머지 이끄는 음, 또 약한 화성 이런 것들은 좀 더 힘이 빠지고, 그런 화성들은 이제 약박으로 가고, 이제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자꾸 섞고 이제 하다 보면 이제 다 나오는데, 아무튼 뭐 또 말이 또 샜는데 이제 이걸 레가토를 해주셔야 돼요. 그 각도에서 여기도 이게 안 되죠? 왜 안 되냐? 4번 손가락이 미리 안 와서 그래요. 그래서 재빠르게 가는 연습해야 돼요. 안 예뻐요. 이렇게 안 되는 부분을 찾아서 하셔야 돼요. 제가 오늘 일부러 지금 이거 연습하는 거 들려드리려고 손도 아무것도 안 풀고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 이제 저도 이제 같이 연습하면서 이제 설명을 드리니까.
미리. 그리고 손가락이 너무 멀어져 있으면은 이게 딱 짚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이제 바로바로 짚을 수 있게. 그래서 이제 아무튼 어려운 거 아니니까 매일매일 10분씩 15분씩 연습해 보시고요. 제가 이제 다시 이제 처음부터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자, 4번씩 하시는 걸 추천하는데 일단 설명은 이제 간단하게 2번씩 해볼게요. 마지막 끝에 코드는 항상 기분이 좋게 이제 시원하게 넣어주시고, 아무튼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이제 어려운 부분이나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은 이제 댓글로 항상 남겨주시고 또 즐거운 연습을 하시길 바랍니다. 항상 좋은 하루 되세요.